안녕하십니까, 총덕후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위택의 볼트 캐리어 분해를 해가지고 이 노즐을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이런 이제 M4U 볼트 캐리어를 하나 준비를 하시고요. 자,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 볼트가 하나 있습니다. 이거를 풀어줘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볼트를 풀게 되면은 이 위에가 이렇게 빠집니다. 자, 이렇게 뺀 상태에서 요것도 빼줍니다. 네, 이것도 원래 볼트로 잠가져 있는데 이게 지금 나사산이 파손이 돼가지고 일부러 빠져 있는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여기 옆면에 요 부속이 있는데 요거를 빼줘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옆에 있는 이 부속을 빼준 다음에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이 핀이 남았는데요. 요 핀을 빼줘야 됩니다. 자, 이 핀을 뽑을 때 방향이 있습니다. 방향은 요쪽, 요 오돌토돌한 게 있는 이쪽으로 내리쳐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게 핀이 뽑혀요. 자, 이 핀을 뽑아줍니다. 자, 이렇게 핀을 뽑게 되면은 이 노즐이 빠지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노즐이 빠져요. 자, 이렇게 노즐이 빠지고요. 이렇게 이 노즐을 갖다가 이제 새로 산 그 노즐로 갖다가 갈아서 체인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다시 조립을 할 건데요. 조립을 할 때는 다시 이제 역순으로 여기다가 그 구리스를 발라요. 여기 이제 그 오링 쪽에다가 구리스를 발라가지고 이쪽 볼트 캐리어로 다시 이 오링이 안 씹히게끔 넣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노즐을 넣었으면은 여기 핀에 다시 이제 핀 넣는 곳에 요 핀, 여기 보면은 이 핀이 이제 안 빠지게끔 오돌토돌하게 돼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오돌토돌하게 나와 있는 이 부분이 밑으로 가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핀을 쳐서 넣어줍니다. 넣었으면은 이제 여기다가 다시 그 아까 그 부속을 놓고 조립을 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다시 넣었고 요 위에다가 요거 먼저, 이 부속을 먼저 넣습니다. 이런 식으로 위치가 가게끔 넣어줘요. 이렇게, 반대로다. 이런 식으로 넣어줍니다. 자, 넣었으면은 이제 여기 위에다가 원래 볼트 체결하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를 다시 넣습니다. 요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딱 들어맞게끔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 볼트만 체결을 하시면은 이제 끝납니다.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이렇게 노즐이 교체가 완료가 되었습니다. 자, 이러고 다시 여기 M4U에다가 넣으시면 돼요. 이제 다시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. 먼저 요거 이 부속을 먼저 놓고 그 다음에 이 볼트 캐리어를 살포시 끼워서 놓고 체결 후 탁 하면은 예, 조립이 끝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